예수께서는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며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셨다. 예수께서는 걸어다니시거나 나귀를 타고 다니셨고 백성들 가운데서 병자와 허약한 사람들을 모두 고쳐주셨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갈릴리에서, 데가볼리에서, 또 요단강 건너편에서 예수를 따르려고 모여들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 왜 나를 따르느냐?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선생님께서 진리의 말씀을 들려주시니 며칠간만이라도 함께 지내고 싶습니다. 하고 대답했다. 사람들은 예수를 랍비라고 불렀는데 랍비는 선생님이란 뜻이다. 세례 요한이 세상을 떠난 후 그의 제자들 중 몇몇이 예수를 따르기로 결심했는데 그 중엔 시몬 베드로의 동생인 안드레도 있었다. 그는 자기 형 시몬을 찾아가서 이렇게 예수의 얘기를 전해주었다. 우리가 찾던 메시아를 만났소. 세례 요한이 예전에 말씀하셨던 바로 그분이요. 그리고 시몬을 예수께 데리고 갔다. 또 다른 제자인 빌립도 나다니엘을 찾아가 이렇게 말했다. 모세의 율법서와 예언자들의 글에 기록되어 있는 그분을 만났소. 그분은 요셉의 아들 예수인데 나사렛 사람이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뵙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축복받기를 소망했다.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에게 행운을 빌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행복해 보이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색시가 아주 예쁜걸.
주님의 은총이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난 저 애들이 아주 어렸을 때부터 봐왔으니 다른 일은 몰라도 결혼식에 빠질 순 없죠. 정말 아름다운 한 쌍이군요.
아들 예수는 어떻게 지냅니까?
하나님의 길을 따르고 있어요.
아, 그럼 랍비가 되었겠군요.
예수가 왔네요. 약속했던 대로. 혼자가 아니로군요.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 빌립도 함께. 내 아들아. 아들아.
자, 모두들 모였으니 잔치를 즐깁시다.
저기요.
응, 그래.
저 빵 좀 주시겠어요?
물론이지.
좀 늦게 도착하셨군요. 그쵸?
관찰력이 아주 대단하구나.
어디에나 짐꾸러미를 메고 다니시나요?
내 짐꾸러미 속엔 잠자리용 담요와 식사할 때 쓸 밥그릇이 있단다.
왜 그런 걸 가지고 다니세요?
왜냐하면 이곳저곳으로 다니기 때문이지.
항상이요?
그래, 항상.
저 사람들은요? 저분들도 함께 다니세요?
그래, 내가 가는 곳은 어디든지.
왜요?
여기 포도주 좀 더 가져와요.
포도주를 더 달라는데요.
아니, 언제까지 기다려야 해?
여기 포도주 좀 더 가져오게.
아니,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게 무슨 말이야?
모두 충분히 마실 만큼 있다고 하지 않았소?
어쩌다가 이런 일이 생겼는지 모르지만 포도주가 동이 났다는군요.
예, 충분히 준비하지 않아서겠지요. 안 그랬소? 그럴 리가요.
아니, 그럴 수도 있죠. 그나저나 포도주 없이 무슨 잔치요?
예수 도와줄 수 있니?
저 항아리를 하나 이리로 가져오게.
선생님, 저 안엔 물뿐인뎁쇼.
내 말대로 하시오.
네.
저 손님께 포도주를 갖다 드리시오. 목이 마르신가 봅니다.
아까 일은 사과드리겠소. 이런 경우는 처음 봤소. 누구든지 좋은 포도주는 먼저 내놓고 손님들이 취한 다음에 덜 좋은 걸 내놓는 법인데 당신은 그와 정반대군요. 방금 내온 이 포도주는 이제껏 내가 맛봤던 것들 중에 최고예요.
<laughs> 오늘은 모두에게 기쁜 날이로군요. 예수, 하지만 난 걱정이 되는구나. 또 네가 멀리 떠날까 봐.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명하시는 곳으로 가는 겁니다.
자, 갈 때가 됐다. 주님, 저들이 새벽부터 여기서 기다렸습니다.
제게 뭘 바라십니까?
성서에 이르길 스불론과 납달리 호수로 가는 길, 요단강 건너편 이방인의 갈릴리, 어둠 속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겠고 죽음의 그늘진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빛이 비치리라고 했습니다. 주님, 여기가 바로 그 갈릴리 땅이고 이 사람들은 바로 그 큰 빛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사람들의 말을 듣고 싶소.
선생님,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못 보는 이 아이를 고쳐주십시오.
이제 볼 수 있겠군요.
저는 작은 농지와 과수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자식을 먹여 살려야 하는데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오신 분이시니 절 고쳐줄 수 있습니다.
누가 그렇게 말하고 있어?
보기만 해도 압니다.
일어나거라. 돌아가서 일을 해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움직일 수 있어! 움직일 수 있다고! 선생님은 구세주이십니다. 어디를 가시든 주님이 세우실 나라를 위해 따라가겠습니다.
너는 네 가정을 돌보거라. 네가 해야 할 일은 네 삶을 바꾸는 것이다. 죄악의 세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고 무엇보다 서로 사랑하여라.
어디로 가실 겁니까, 주님?
나사렛으로, 빌립, 나사렛으로. 이제 돌아갈 때가 됐다.
저 사람 알아? 나사렛 예수라고. 난 저 사람을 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길.
에이, 고집불통아, 말 들어!
뭐라고 하는지 나귀가 알까?
닥쳐! 왜 또 꼼짝 않는 거야? 자! 자!
잠깐만, 내가 얘기할게. 봤지? 자, 힘내.
이 겁쟁아, 염소가 뭐가 무섭냐?
네 이름이 뭐지?
전 루시예요.
네 이름은?
요아스인데 아저씨 이름은 뭐죠?
예수란다. 고향이 나사렛이야.
저랑 같네요. 얘도인데.
자, 이제 가야 할 시간이다.
왜 회당에 가려는 거니?
저 사람들이 뭐라 그러는지 알고 싶어.
넌 아직 너무 어려.
난 충분히 컸다고. 2년 뒤엔 12살인걸?
그게 뭐 대수니? 내가 너보다 나이가 많아.
그건 상관없어. 넌 여자잖아. 서둘러, 출발.
영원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미하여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를 보낸다고 약속하셨으니 메시아가 이스라엘에게 평안을 가져오시리라.
내가 먼저 갈게. 키가 크니까.
잘났어, 정말. 나도 좀 올라가게 해줘.
조용해. 자,
할렐루야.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하늘에서 그 위력을 찬양하여라. 엄청난 일 하셨다. 그를 찬양하여라. 나팔소리 우렁차게 그를 찬양하여라. 거문고와 수금 타며 찬양하여라. 북치고 춤추며 그를 찬양하여라. 현악과 퉁소로 찬양하여라. 징을 치며 찬양하여라. 숨쉬는 모든 것들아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누가 다음 장을 읽겠소? 당신은 이곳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전 이곳 사람이요, 랍비. 전 목수 요셉의 아들 예수입니다. 절 기억하시겠죠?
그럼요. 가버나움에서 제자들과 함께 지낸다는 얘기들을 들은 적이 있어. 자, 읽어보시오.
이사야 예언서를 읽겠습니다. 주님의 성령이 나에게 내리셨다. 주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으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 주께서 나를 보내시어 묶인 사람들에게는 해방을 알려주고 눈먼 사람들은 보게 하고 억눌린 사람들에게는 자유를 주며 주님의 은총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아니, 왜 갑자기 멈추시는 거예요? 아니, 뭐가 잘못됐습니까?
이 성서의 말씀이 오늘 너희가 들은 바로 이 자리에서 이루어졌다. 주님의 성령이 나에게 내리셨다. 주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으시어 주님의 은총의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하나님 찬양 받으소서.
요셉의 아들 나사렛의 예언자가 나신 거예요.
우리가 그분과 처음으로 얘기를 했어. 조용히 해. 너나 조용히 해. 우리가 처음이라고.
감히 저런 말을 하다니.
저 사람은 목수 요셉의 아들이 아닌가?
사실 어떤 예언자도 자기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지 못한다. 예언자 엘리사 시대의 이스라엘에는 많은 나병 환자가 살고 있었지만 오직 시리아 사람 나아만만을 고쳐주셨다. 어느 누구도 믿음 없이는 기적을 보지 못할 것이다. 믿음을 가져라. 그래야만 모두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저 사람 거짓 예언자 아니요?
아니, 아니, 이러지들 마.
당신은 너무 건방져!
이 정신 나간 사람이 성서를 좀 믿고 뭔가 큰 착각을 하고 있나 봅니다. 썩 나가시오.
대체 왜들 저러지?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려 하질 않아.
왜 안 믿어?
넌 이해 못해. 예수님을 시기하나 봐. 자기들도 예언자가 되고 싶어서. <laughs>
그의 말을 좀 더 들어봅시다. 그리고 나서 판단을 하죠.
자신이 메시아라는 거요?
그렇소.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요.
회당에서 하나님을 모독할 때는 어떤 벌을 내려야 하죠?
절벽에서 떨어뜨려 버리자! 절벽으로! 떨어뜨리자! 어디로 갔지? 저길 봐! 벌써 저기 간다!
그러네.
여기로 왔을 때처럼 그렇게 가버렸어. 이젠 사라져버렸다. 의심하면서 뭘 기대하는 건가? 그는 떠나버렸는데.
어디로 가셨는지 알 것 같다. 가자.
그래, 가자. 우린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걸 알아요.
가버나움으로 돌아가자.
우리는요?
나사렛으로 가서 내가 너희들을 축복해 주었다고 하거라.
예수님은 오래도록 기다려온 메시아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 수백 년 동안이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구세주의 탄생을 기다리게 됐을까요? 어떻게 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세주가 다윗의 가문에서 태어나시리라는 것과 그분이 다윗 왕보다 더 위대한 분이며 기름 부음을 받은 메시아, 하나님이 보내신 거룩한 분이시라는 걸 알았을까요? 그것은 수백 년에 걸쳐 예언자들이 미리 알려주었기 때문입니다. 예언자들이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아브라함과 모세 시대 이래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오랜 역사 동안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때로는 백성과 지도자들을 훈계하고 이끌었어요. 바로 그분들을 예언자라고 부른답니다. 예언자들의 말씀과 인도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상 숭배자와 이교도 가운데 살면서도 이스라엘의 유일하신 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킬 수가 있었어요. 예언자라는 뜻의 영어 prophet는 그리스어의 προφήτης에서 유래하며 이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나비입니다. 예언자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지도자들에게 전해주는 사람이었어요.
예언자들은 마법사도 점장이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술을 부리는 일도 없죠. 위대한 예언자들의 이름과 그분들의 말씀, 그리고 행적은 구약 성서의 여러 부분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성서에 등장하는 예언자 가운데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같은 대예언자들이 있고 호세아를 비롯한 12명의 소예언자들도 있어요. 그 외에도 많은 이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영감을 받아서 예언을 했는데 그 중에는 여자도 있었답니다. 여자 예언자로는 모세와 아론의 누이인 미리암과 가나안의 왕에게 학대를 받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한 드보라가 있지요. 드보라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동원해서 가나안의 장군을 타볼산에서 무찌르도록 했어요. 이 이야기는 구약 성서의 사사기에 나오는 드보라의 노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언의 계시는 대체로 말씀, 환시, 꿈 등의 형태로 나타났어요. 말씀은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영감을 받아 전해지거나 다른 사람들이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을 보고 듣는 능력을 통해 전해졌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위해 필요할 때마다 예언자들을 보내셨어요. 예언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전함으로써 하나님의 길을 따라 정의롭고 평화스럽게 살아가도록 일깨워 주었습니다.